안녕. 왔어. 안녕. <laughs> 보고 싶었지. 운동 끝나고 방금 와서 살짝 얼굴이 빨갛네. 운동하고 왔어. 빨개. 몇 시려나 거기는? 시차 적응? 응응. 됐어. <laughs> 졸려. 개꾸닥. 새? 아, 그 PM 3시 35분이구나. 깜짝아, 여기는 밤 11시 45분이야. 오늘 에이, 뭐 피곤해. 아니야. <laughs> 장난이야. 아니야, 근데 얼굴 보고 싶어. 얼굴 빨개. 운동하고 왔어. 잠깐만. 화면 왜 이렇게 검었지? What time is it there? PM 11:46 o'clock. <laughs> 아, 응? 골든 룸메이트 이번에 건욱이 우리 꼬물이랑 같이 어제 일정이 우리가 케이콘 그거 스테이지랑 거의 새벽 6시부터 밤 11시, 10시까지 스케줄 있어갖고 엄청 그랬는데 씻고 와서 건욱이랑 얘기 한 1시간 반, 2시간 엄청 하다가 둘 다 이렇게 막 깔깔깔대다가 갑자기 <laughs> 자고 그랬어. 화질 안 좋아? 왜지? 이게 다른 지역이라 그런가? 머리 어떡해? 너 운동 너무 열심히 했나봐. 타투? 안 돼. <laughs> 아까 너무 많이 타서. 내가 올린 사진에 그렇게 많이 탔다니.
와, 맞아. 재배연그림 이거 오늘 우리가 놀러 간 게 아니지. 잠깐 콘텐츠 촬영하러 잠깐 바닷가에 갔는데 거기 주변에 상점분이 선물이라고 줬어. 어시안 칸니 사진 많이 찍었어. 와이파이 없는데 이거 그거 했는데 로밍. 디페스타 가서 찍은 사진 그럼 있는데 오늘은 내 거 뭐냐 사진 보여주고 싶어서 사진만 먼저 올렸어. 디페스타 사진 얼른 올려줄게. AOTM Artist of the Month almost 8 million? <gasps> Really? <laughs> How was the food in LA? 우리는 케이콘, 네, 그게 케이터링 되게 맛있게 먹었어. 야, My bad boy. <laughs> 귀엽네. 빙빙. 필더팝 뮤비? 따라잡아볼까? 797만이야. 많은 사랑을 받았어. 나도 되게 신기하지. 이렇게 내가 춤추는 걸 좋아할 줄 알았는데 이렇게까지 더 좋아해 줄 줄이야. 근데 나도 사실 가끔 좀 그럴 때마다 봐요. 뭐 아침에 일어나서 한번 볼 때도 있고 이동할 때 그거 많이 봐요. 나 그 리액션. 그래서 리액션 영상을 또 올려주셨네 이러고 찾아가서 보고. 왜냐면 같은 춤이어도 뭔가 다양한 해석이 있고 wow 포인트라고 있는데 그게 난 되게 중요하다고 생각을 하거든요, 여러분. 그래서 그 wow 포인트가 내가 생각한 wow 포인트하고 우리 보고 있는 우리 제로즈하고 다른 K-팝과 성한빈을 응원해주는 분들이 봤을 때 어디가 wow 포인트일지 그런 것도 연구할 겸 이제 너튜브에 있는 AOTM 성한빈 리액션을 많이 보는데 비슷하더라고요. <laughs> Wow 포인트가 3분 동안 있던데. 근데 내가 자세한 얘기는 월요일인가 화요일에 오! 거는 게 안 나. 잠깐만요. 잠깐만.
형 라이브 하고 있어?
<laughs> 나 라이브 하고 있어. 근데 영상이라 이렇게 화장실 쪽이거든?
구도가 어디예요? 아, 이 벽이 보여? 나 이거 나오면 보이나?
근데 아니 지금 안 보여.
나 나오면 큰일 나요 지금?
안돼, 안돼. <laughs> 건욱이 잘 준비하고 있는데, 음속 안에서 <laughs> 건욱이 잘 준비하고 있는데 지금 열심히 뭔가를 준비하고 있어요. 귀요미.
자기 관리.
잠깐만. 안 비친다, 안 비친다. <laughs> 괜찮아. 얼굴 빨개지자고? 아니, 얼굴 혈색이 좀 돌아왔는데? 아니, 나 오늘 운동하고 왔는데 뭐냐, 요즘
이 마지막.
괜찮았어? 나 그 폼클렌징 있어. 맞아, 머리 말리고 왔어요. 03인데 친구 해도 돼. 03이면 몇 살이지? 건욱이보다 2살 많은 22.
22.
족보 브레이크는 안 돼요. She was bad boy, please. 아, 그러니까 그 화요일 날에 그 레코딩 비하인드인가? 그게 나와요. 근데 그게 내가 지금까지 선배님들 보니까 약간 내가 촬영했던 그런 인터뷰나 이야기들을 많이 보여주는 거더라고요. 그래서 그거 나온 이후에 한 번 더 자세하게 얘기를 해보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. 왜냐면 그 안에 내 진심도 담겨있고 그때 준비할 때 당시에 생각했던 것들이 더 잘 담겨 있어가지고 그거 이제 다 같이 또 보고 그 다음에 얘기하면 더 재밌을 것 같아. 오늘 너무 재밌었지. 나 길거리에서 사진 찍는 거 너무 좋아하는데 길거리 예쁜 거 나올 때마다 이제 건욱이랑 사진 메이트니까 이렇게 툭툭 치면은 응? 하면 이미 카메라 준비돼 있어. 그러면 아! 이렇게 하고 가서 막 찍어주고 그래서 엄청 많이 찍었어요. 우심뿌까가 뭐예요?
아, 형 맞춰봐요.
우심뿌까?
우심뽀까. 나 몰랐거든요.
너도 알아?
맞춰봐요. 줄임말. 로맨틱한 줄임말이에요.
진짜? 아! 우리 심장에 뿔을 지를까? 뭐야 이게? 뭐야? 우리 심장에 뿌갈까? 우리 심장이 뿌갈랐다?
왜 이렇게 심장에 집착해요?
뭔가 심쿵 아니야?
우리 심심한데 뽀뽀나 할까?
<laughs> 뭐라고요? <laughs> 아 진짜 별다줄, 진짜 별다줄. 아, 매튜의 리액션 봤죠? 매튜가 중간에 아우 쉣 하는 것도 봤어요. <laughs> 매튜랑 운동 재밌게 하고 왔어. <laughs> 현지 귀여워 크크크 키살. <laughs> 점점 잔망이 늘고 있어 이 귀요미들.
와우. 아니 나 진짜 우심부까? 나 이거 아예 몰랐네.
나도 처음 본다.
뭔가 막 가끔 뭐 AOTM 보고 한빈아 누구 뭐 영상 보면 심장이 너무 아파 이러니까 나 우리 심장 얘기한 줄 알았어. 그쵸. 아, 우리 부모님이 또 제로즈 딸들이라는 거에서 감동 많이 받았어요. 그러니까요. 그건 근데 나도 들을 때마다 되게 뭔가 엄마가 진심으로 생각하고 있는 게 느껴져가지고 나도 되게 그때 감동 엄청 많이 받았어. 아, 창섭 선배님이 만드셨어요? 역시 Bad Boy Golden Hair 버전 <laughs> 이후에 나중에 한번 보여드릴게요. 동생 올림픽 나가요? 뭐 준비하고 있다고는 들었는데 잘 모르겠어요. <laughs> 요즘 연락을 잘 안 해서. 네트워크가 왜 이러지? 진짜 안 좋네.
와이파이요? 나 잘 되는데?
진짜? 나 왜 이러지? 근데 통신사를 한번 교체를 해야겠어. 어요히. 나 사진 됐어요. 근데 진짜 네트워크 연결 이상하다 뜨네. 됐다. 아.
아이고, 아침에 음식한 거 아까.
오츠카레 사마데스. 요. 아리가또 고자이마스. 타이완 제로즈 miss you. Yeah. I miss you. 아, 계속 멈춘다. 왜 이러지? 그러면 아니면 또 내일 케이콘도 열심히 하고 그 다음에 또 이제 한국 넘어가서 그 레코딩 비하인드 보고 또 자세한 얘기 한번 해보자고요. 팔에 타투 뜻 궁금하다고요? 이거 내가 얘기 안 해줬나? 나의 10대 가치관이었어요. 뭘 하든 후회하지 말자. 그래가지고 Don't regret what you do. 이거 이제 아버지랑 같은데 똑같은 타투로 해가지고 아버지가 약간 인생 선물로 해준 타투예요. 아니, 아니지, 아니지. 아빠가 해준 게 아니고 같이 갔어요. 못 알아듣겠어. 뽀뽀하고 싶. <laughs> 귀엽네. 새로운 영어 단어를 배웠냐고요? 아, 아까 규빈이한테 뭐 배웠는데? It will be it? 이거였나? 그게 다일 거예요. 룸서비스 시킬 때 써먹으라고 해가지고 그거 한번 써먹어봤어요.
의미 있는 타투죠. 처음에는 의미 있는 타투하고 이거는 <laughs> 사실 다른 그 이제 타투 디자이너 분이 한 거에 내가 다른 부위 어디에 이렇게 여기였나 팔이었나 여기 이렇게 한 걸 내가 보고 이걸 조금 많이 디자인을 바꿔서 여기다 하면 이쁘겠다 해가지고 여기다 했지. 그래서 LA 와서 그런 거 되게 많이 들어요. Your tattoo is so gorgeous란 말도 많이 듣고 so cool 이래가지고 타투 안 하신 분들께서 되게 예쁘다고 많이 해주셔가지고 <laughs> 그래서 좀 뿌듯했어. <laughs> 건욱이 혀 피어싱 봤어? <laughs> 나도 이게 너무 웃겨가지고. 그러니까 내가 뭐지? 나한테 프리챗 댓글로 건욱이 혀 피어싱 했어? 이래서 내가 엥? 이랬는데 그게 되게 우리 집에 멤버들 사이에서 뜨거운 감자였어가지고 아닌데 난 못 봤는데 이러고 근데 잘 어울리는 거예요. 건욱이가 뭔가 쿨한 모습도 엄청 많은데 뭐라 해야 되지? 좀 귀요미한 심장이라.